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20장은 그동안 설교 시간에 졸던 분들에게는 아마도 상처가 되는 그 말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설교 시간에 졸다가 죽을 수 있다. 여러분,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 절대로 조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앉아서 설교 듣는 분들도 아마 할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오죽하면 졸겠습니까? 뭐 그것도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장소였던 드로아, 그러니까 이곳에서 마지막이라는 그 마음이 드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장소를 고르다가 그 다락방에 있는 3층에 있는 장소를 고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헌신한 거죠. 어느 사람이 3층에서 있는 다락방에서 복음을 전하라 헌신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보면 예배도 헌신 없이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헌신. 여러분들도 마음에 헌신이 있기 때문에 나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헌신 없이는 이 하나님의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 없습니다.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유두고라는 청년이 설교 시간에 졸다가 그만 창문에서 떨어져요. 그리고 죽게 되죠. 그러니 얼마나 난리가 났겠습니까? 근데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이 부분을 참 재미있게 기록을 해요. 9절 말씀 볼까요? 자, 9절입니다. 시작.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자, 여러분 말씀을 읽어보면 지금 유두고가 창문에서 떨어져 죽은 것이 누구의 잘못이라고 쓰여 있습니까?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아주 재미있게 표현해요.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쉽게 말하면 뭐예요? 바울이 설교를 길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길게 해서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 성경은 재미있게 기록을 해요. 이때 바울이 설교를 멈춰요. 그리고 1층으로 내려가 유두고를 살립니다. 이게 얼마나 기적이겠습니까? 참 기적적인 거잖아요. 이게 놀라운 장면이 그 다음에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유두고를 살린 것도 참 대단한 기적이지만 그 유두고를 살린 유두고를 다시 어떻게 해요? 들쳐 업고 3층으로 올라와 설교를 시작하는데 그 설교가 언제까지 이어졌을까요? 11절 말씀 볼까요? 자, 11절입니다. 시작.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3층에서 떨어져 죽은 사람을 살린 것도 놀라운 것이지만 그 더 놀라운 것은 그 죽었던 유두고를 다시 살려서 다시 데리고 올라와요. 그리고 앉혀요. 그리고 언제 동안? 날이 새기까지 설교로 듣게 했다. 이게 더 놀랍지 않으세요?
아니, 죽었던 사람이에요. 살려요. 그리고 다시 올라와 앉혀요. 그리고 언제까지? 날이 새기까지. 할렐루야. 이 오랫동안 날이 새기까지, 여기 오래라는 단어가 히카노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뭇에 이르는, 뭐뭇에 도달하는 그 뜻을 가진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아주 자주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이 당시 드로아라는 지역은 일출 시간이 아침 5시 정도였고 일몰 시간이 오후 7시 정도였어요. 그리고 보통 여행객들이 이 드로아라는 지역에 들어와 여행을 하고 보통 아침 5시에 일출 시간과 동시에 배가 떠나야 되기 때문에 5시에 배를 타고 드로아라는 지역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기회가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고 날이 새기까지, 오전 5시겠죠. 5시까지 말씀을 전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여러분 사도행전 20장의 내용에서 왜 유두고라는 청년의 말씀을 기록한 것일까? 제가 심방을 할 때 한 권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대개 설교가 늦게 끝나는 것을 고통스러워하십니까? 일찍 끝나는 것을 고통스러워하십니까? 이해가 안 되세요? 설교가 일찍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우세요? 늦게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우세요? 한 권사님께서 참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꿀술처럼 단지 그 시편에 있는 119편의 말씀이 그대로 이해가 됐대요. 하나님 말씀이 꿀보다 달다. 근데 이때부터 그분에게 고통스러운 것은 설교가 늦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설교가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웠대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설교가 늦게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고 설교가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 볼 때 어때요? 연속극이 끝날 때가 고통스럽잖아요. 그죠? 왜요? 내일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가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끝날 시간이면 되면 나도 모르게 막 오금이 저리던가 막 그렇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설교가 이 권사님에게 설교가 이랬다는 거예요. 분명 이 권사님의 심령 속에 말씀을 사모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왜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20장에 유두고의 이야기를 기록한 것일까요? 이 당시 드로아 사람들에게 대한 이 설교에 대한 사모함이 얼마나 컸는지 이 유두고라는 청년의 이야기를 에피소드로 집어넣은 것이에요.
밤이 새도록 꼭 전해야 하는 말씀이 있었고 밤이 새도록 꼭 들어야 할 말씀이 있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날이 새기까지 꼭 그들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드로아 사람들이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죽었던 유두고를 다시 살려 날이 새기까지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을 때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말씀을 더 듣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을 끝나지 않고 내가 말씀을 찾아 말씀을 읽게 돼요. 그러니까 은혜 받았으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말씀을 직접 찾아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 반드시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간혹 이 설교 듣는 것은 너무 사모하는데 내가 스스로 말씀을 찾고 내가 말씀을 열고 말씀을 찾아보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 말씀을 열고 찾아가면 그 속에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내 신앙생활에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열고 찾지 않으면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 있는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가면 이 봄이 되면 이 공원의 직원들이요, 이 얼어 죽거나 굶어가는 곰들의 시체를 치우는 일이 이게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요. 왜 곰들이 죽어갈까? 그러니까 곰에 오는 사람들이 던져주는 먹이를 받아 먹는데 너무 취해 있는 거예요, 곰들이. 그래서 곰들이 스스로 자연 안에서 먹을 것을 찾아 이렇게 생존하는 방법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공원의 앞에서 안내원들이 어떠한 안내문을 적어놓는데 이렇게 적어놨대요. 곰에게 먹이를 던져주지 마십시오. 우리가 설교를, 말씀을 듣기 위해 사모해야 합니다. 반드시 사모해야 돼요. 그러나 내가 스스로 말씀을 펴서 말씀을 읽고 은혜 받는 순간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세상에서 생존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7절을 보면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게 주일이에요. 주일. 그리고 청년 유두고의 이름을 보면 이 신분이 노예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청년으로 번역된 단어가 네아니아스라는 단어인데 이 뜻을 보면 일반적으로 15세 이상이 되는 이렇게 남자 청년을 가리킬 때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오늘 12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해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들을 데리고 이렇게 말하죠. 근데 여기 나오는 청년이 누구일까요? 유두고겠죠. 근데 이때 사용한 청년이라는 단어가 좀 달라요. 파이다라는 단어예요. 파이다. 이 파이다라는 단어는 8세에서 14세 되는 여러분 소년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한번 추측해 볼까요? 유두고는 장년한 청년이기보다는 8세에서 14세 되는 소년을 가리킬 때 청년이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유두고가 누구예요? 노예였어요, 노예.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유두고라는 소년이 그 전날 밤에 아주 피곤한 상태로 자기의 일을 하다가 이제 설교를 들으러 온 거예요. 들으러 왔을 때 토요일에서 주일로 넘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노예 일을 하다가 밤새 노예 일을 하다가 낮에 노예 일을 하다가 설교 들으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래서 잠깐 존 거예요. 자, 간혹 보면 토요일 저녁 늦게까지 일하거나 주일 아침까지 일을 하고 예배 오는 성도님들이 있어요. 그 절대 예배를 빠지지 않으려고 힘들어도 예배 시간을 지켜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그러니까 안 조는 것이 이상해요. 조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안 조는 것이 이상해요. 사람의 육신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안 졸려고 하지만 졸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졸립니다. 이에 반해 토요일 저녁 늦게까지 TV 보고 이 일 저 일 다 하고 피곤한 상태로 주일에 예배 드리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러니까 이분들도 안 조는 것이 이상해요. 하나님께서 분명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진짜 주일은 언제부터일까요? 토요일 저녁부터예요. 그 토요일 저녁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져요? 주일이 달라지겠죠. 당연하잖아요. 그죠? 토요일 저녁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주일을 결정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 저녁이 되니 아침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왜 그래요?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는 게 맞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침은 언제 결정된다는 거예요? 저녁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저녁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우리의 아침을 맞이한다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아침에 이 아침 예배에도 여러분 나오고자 해도 저녁 늦게까지 TV 보고 일하고 화투치고 그러면 새벽 예배를 나올 수 있겠습니까? 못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아침 예배 나오기 위해서 뭘 준비한 거예요? 어제 저녁을 준비하신 거잖아요. 저녁에 세상의 즐거움을 다 버리고 이 아침 예배를 나오고자 저녁 일찍 주무시고 나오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녁을 잘 준비해서 아침을 맞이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토요일 저녁에는 더더욱 준비하시고 더더욱 여러분 잘 준비하셔서 주일을 맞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그렇게 피곤하지만 주일 아침에 말씀을 듣다가 떨어진 유두고를 살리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12절 말씀 볼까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유두고라는 이름의 뜻이 유티코스라는 헬라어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유티코스라는 이름은 행운, 다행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사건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유티코스의 사건을 보고 어떻게 해요? 위로를 받았더라 이렇게 말하죠. 위로를 받았더라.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힘과 용기를 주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유티코스라는 소년을 통해서 드로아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더라, 힘을 받았더라, 용기를 얻었더라. 얼마나 용기가 컸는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적지 않게. 근데 여기 여러분 적지 않게라는 표현은 사실 이게 표현이 적절치가 않아요. 이 적지 않게라는 표현이 메크론이라는 단어인데 이 메크론은요 크다라는 뜻이에요. 큰. 이 적지 않게 이 정도가 아니고 헤아릴 수조차 없이 많고 크다 이런 뜻이에요. 이 메크론이라는 단어에서 메가라는 뜻이 나왔어요. 메가. 이 메가라는 것만 봐도 여러분 알잖아요. 크다 막 이런 뜻이잖아요. 무슨 말씀이에요? 살아난 소년 유티코스를 통해서 드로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위로를 받은 거예요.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힘을 얻은 거예요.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저는 유티코스, 이 유두고를 보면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이구나 생각합니다. 우리 만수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위로를 받는 것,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용기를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이 만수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꼭 해야 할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또 저와 여러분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 않았습니까? 세상에서 졸다가 떨어져 죽었던 죄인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살려주셨죠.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유티코스예요. 유두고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헤아릴 수조차 없는 위로를 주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헤아릴 수조차 없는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헤아릴 수조차 없는 유티코스가 되어야 하는 것, 우리가 가져야 할 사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귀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 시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설교 시간만 사모해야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따로 펴서 시간을 내서 성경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은혜를 취득해야 됩니다. 캐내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유티코스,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가는 곳마다 헤아릴 수조차 없는 위로가 되는 것, 헤아릴 수조차 없는 그 용기를 주는 것. 아, 저 권사님만 오시면 우리 모임이 용기가 나, 막 힘이 나. 아, 저 권사님만 오면 힘이 빠져. 뭐가 되고 싶으세요? 아, 저분이 오면 아우 기뻐. 아, 저 목사님만 오면 위로가 돼. 아, 저 목사님만 오면 뭔가 괜히 막 즐거워, 기뻐. 뭐가 되어야 될까요? 네? 여러분, 유티코스가 되길 축원합니다. 유티코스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사역이 돼야 돼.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유티코스를 되기 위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가는 곳마다 힘을 줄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는, 큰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매크론이 되게 해주세요. 유티코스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유티코스가 되게 해주세요. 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위로와 힘과 용기를 주는. 근데 여러분, 그것은 내가 따로 시간을 내서 말씀을 봐야지만 얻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큰 위로를 얻었더라. 큰 용기를 주었더라. 큰 힘을 주었더라. 살아난 유두고를 보면서 드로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받았던 하나님 그런 힘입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또 우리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가는 곳마다 이런 매크론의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우리 교회에게 주셨던 이 유티코스의 사명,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위로를 주는 것, 헤아릴 수조차 없는 큰 힘과 용기를 주는 것, 우리 집사님이 가는 곳마다, 우리 권사님이 가는 곳마다, 우리 장로님들이 가는 곳마다, 우리 목사들이 가는 곳마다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반겨주는 역사가 일어나기 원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어두웠던 곳이 빛이 비춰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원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우울했던 곳이 기쁨으로 하나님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곳곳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설교 시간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을 펴서 묵상하지 않으면, 내가 말씀을 펴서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이 험한 세상 무슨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펴는 용기를 주시고 말씀을 펴는 여유를 주시고 어떤 일에도 사소한 일에도 말씀 앞에 굴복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 매일 아침 드리는 이 새벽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전날 저녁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이 아침 예배가 달라지는데, 하나님 세상 일에 파묻혀 세상 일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서 하나님 저녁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저녁 시간을 잘 준비해 이 아침을 맞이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토요일 저녁 시간에 세상 일에 파묻히지 않기를 원하고 세상 일에 시간 허비하지 않기를 원하고 오직 하나님 주일을 사모함으로 일주일의 첫 시간인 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주일의 시간이 달라지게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주었던 이 즐거움 그리고 하나님 정말 세상에서 받았던 그 유혹들로 주일을 맞이하지 않도록 토요일 시간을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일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주일을 사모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장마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피해받지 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 유티코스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